야, 이게 터진다고? 에반데? 어? 잠깐만. 어?
히더원 짝짓기요.
여러분 이거 기회인 것 같은데요?
갑자기요.
기회요. 그렇지!
히더원 그만큼 대단하단 거지.
그렇지! 아, 역시 기회는 딱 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역시 기회일 때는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땐 딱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뭐? 손흥민 장인이다. 퓨스크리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런 분들은 뭐야, 크리를 안 받아야 돼. 어? 기회인가? 기회인가? 그렇지! 뭐야, 나 오늘 이러다가 다 성공하고 가는 건가? 야, 딱 50%다. 그렇지. 터지고 진화 실패 글자를 보고 나가서 비에이라를 들어가서 탓탓탓 넣고 빵! 빵! <laughs> 아유씨! 바로 복구하면 되지. 오케이. 야, 기회다! 지금이다! 뭔 일 있었나요? 아무것도 안 했고요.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양심이 없냐? 처음 진화 누르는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붙는데? 어? 기회다.
히더원
아, 기회야. 잠깐 조용히 해봐. 이거 삼진이군요. 나 몰랐습니다. <laughs> 아니, 어디가!
히더원 보면 되잖아.
자, 바로 갈게요. 아, 내가 크리 터뜨린다니까. 자, 가볼게요. 차차차차차. 일단은 붙었어. 일단은 붙었거든? 자, 과연 크리티컬이냐 아니냐? 아, 크리티컬 아니야. 갑니다. 일단은 붙었어요. 일단은 붙었거든요. 자, 크리티컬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짜라라라란 따라란. 아! 자, 일단 사진. 아, 야, 잠깐만! 어? 붙었네! 붙었네! 야, 나 잘못 눌렀는데. <laughs> 아니, 왜 잠금이 안 돼 있냐? 아무튼 붙었습니다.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자, 고! 짜라란 짜라란 짠 쿵짝짝 쿵짝짝. 일단 붙었습니다. 아, 4예요. 그냥 붙었습니다. <laughs> 자, 확인 갈까요? 쿵짝짝 쿵짝짝. 아! <laughs> 아, 라이씨. 자, 일단 맡겨주신 게 베컴이랑 에투고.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일단은 에투는 터졌고요. 자, 간다 베컴!
오랜 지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와, 뭐야! 붙은 거야 돼? 아, 나 터진 줄 알았어. <laughs> 나이스! 베컴 붙였습니다. 와, 눌렀어. 난 이미 눌렀어. 오랜만에 이쪽으로 봅시다. 어! 아! <laughs> 자, 오진 복구까지. 자, 갈게요. 아, 나 진짜 기분 언짢아서라도 붙여야겠어요. 자, 갑니다. 기분 언짢아서라도 붙여야겠다 이 말이야. 내가 이게 나야. <laughs> 자, 이렇게 했어. 이 계정에서는 6진 2개 다 성공했습니다.
와, 형 너무 달다.